오늘은 오십 대가 되어서야 비로소 이해하게 된 어머니의 마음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나이가 들수록 아, 어머니가 그때 왜 그러셨는지 이제야 알겠다는 생각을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십 대가 되어서야 어머니의 그 깊은 마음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릴 때 어머니는 항상 우리에게 밥 먹어라, 옷 따뜻하게 입어라, 공부해라라고 하셨죠. 그때는 단순히 잔소리로만 들렸습니다. 왜 이렇게 간섭하시는지, 왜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하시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어머니의 그 모든 말씀들이 사랑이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순수하고 무조건적인 사랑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단 한순간도 자신을 위해 사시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자녀들만을 위해 살아오셨던 것입니다. 오십 대가 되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부모님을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이제는 우리 자신도 어른이 되었고 인생의 많은 것들을 경험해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때서야 깨닫게 됩니다. 어머니가 얼마나 힘드셨을지, 얼마나 외로우셨을지를 말입니다. 젊은 시절 우리를 키우면서 자신의 꿈과 희망을 뒤로 미루셨던 어머니의 마음을 이제야 조금씩 이해하게 됩니다. 특히 우리 자신도 자녀를 키워본 분들이라면 더욱 절실하게 느끼실 것입니다. 아이 하나를 키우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얼마나 많은 희생과 인내가 필요한지를 직접 경험해 보셨기 때문입니다. 밤새 열이 나는 아이를 돌보며 잠 못 이루던 밤들, 아이가 아플 때 자신이 대신 아팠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그 마음들. 이 모든 것들을 어머니도 똑같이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아니, 지금보다 훨씬 더 어려운 환경에서 말입니다. 어머니 세대는 지금보다 훨씬 어려운 시대를 사셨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어려웠고 여성이 할 수 있는 일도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어머니는 자녀들에게 최선을 다해주셨습니다. 새 옷 한 벌 제대로 사입지 못하시면서도 우리에게는 좋은 옷을 입혀주셨습니다. 맛있는 음식 한 번 마음껏 드시지 못하시면서도 우리 입맛에 맞는 음식을 해주시려고 노력하셨습니다. 그때는 그것이 당연한 줄 알았습니다. 어머니의 그 모든 희생과 사랑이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그 어떤 것도 당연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입니다. 어머니는 분명 외로우셨을 것입니다. 자녀들이 자라면서 점점 독립해 나가는 것을 보면서 기쁘면서도 한편으로는 허전하셨을 것입니다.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만 연락하는 자녀들을 기다리며 혹시 연락이 오지 않을까 하고 전화기 앞에서 기다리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마음도 자녀들에게는 부담이 될까봐 혼자 간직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아직 우리 곁에 계신다면 지금 당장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첫째, 안부 인사를 자주 드리세요. 바쁘다는 핑계로 연락을 미루지 마시고 짧은 시간이라도 어머니의 목소리를 들어보세요. 어머니에게는 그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됩니다. 둘째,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어머니의 젊은 시절 이야기, 우리를 키우며 겪으셨던 일들, 그리고 지금의 마음까지. 그 이야기들을 통해 어머니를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세요. 어머니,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라는 말 한마디가 어머니에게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선물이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부모님을 떠나보내고 나서 후회합니다. 왜 그때 더 잘해드리지 못했을까? 왜 더 자주 찾아뵙지 못했을까 하고 말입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아직 우리 곁에 계신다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들을 해보세요. 나중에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행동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우리도 언젠가는 우리 자녀들에게 어머니가 됩니다. 지금 우리가 어머니를 대하는 모습을 우리 자녀들이 보고 있습니다. 어머니를 공경하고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우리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교육이 아닐까요? 오십 대가 되어서야 깨달은 어머니의 마음. 이제라도 알게 된 것에 감사하며 남은 시간 동안은 어머니께 더 많은 사랑과 관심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어머니께 안부 인사라도 한번 드려보시면 어떨까요? 분명 어머니께서 너무나 기뻐하실 것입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세상에서 가장 큰 사랑입니다. 그 사랑에 보답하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